안녕하세요. 꽃사랑 하얀 목련입니다. 저희 노지 정원에도 이제 봄이 찾아왔습니다. 주말에 시골에 들어와서 하룻밤 자고 일어나니 이렇게 예쁜 복수초가 피었네요. 봄의 전령사인 복수초가 이렇게 새 봄을 맞아줍니다. 복수초는 꽃부터 우선 먼저 핍니다. 그리고 나서 잎이 생기죠. 잎이 생기면서 곁가지에서 또 꽃을 같이 피웁니다. 봄을 제일 먼저 알려주는 복수초는 눈 속에서도 꽃이 핀다고 하죠. 저희 노지 마당에 이제 봄을 제일 먼저 알려주는 것 같아요. 아우, 일 년 만에 다시 피는 복수초이지만 황금빛 색의 복수초가 환하게 빛을 밝혀줍니다. 아, 이 아이는 조금, 음, 덜 핀 것 같아요. 이제 한 하루 이틀 정도면 꽃이 필 겁니다. 아, 그리고 또 여러 복수초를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아, 이 아이도 지금 꽃이 피었네요. 옆에 왼쪽에 보면은 두 아이가 또 꽃을 피울 준비를 하고 있네요. 며칠 있으면은 곧 꽃을 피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옆에 또 복수초가 보이네요. 어, 이 아이도 지금 며칠만 있으면 꽃이 필 것 같아요. 그 앞에도 있죠. 지금 볼록볼록하게 이제 꽃 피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복수초는 어, 먼저 꽃이 피고 옆에서 잎순에서 또 꽃이 핀다고 하였습니다. 잎이 당근잎처럼 생겼어요. 번식은 뿌리와 씨앗으로 번식이 가능합니다. 씨앗이 앉으면 씨앗을 바로 받아서 땅속에 뿌려줍니다. 그렇게 하면은 장마 때 씨앗 발아가 잘 됩니다. 이 꽃 궁금하시죠? 이 꽃은 노루귀입니다. 벌써 노루귀가 이렇게 꽃봉을 올려주었어요. 아우, 하마터면은 저 이번 주에 이 꽃을 못 볼 뻔했어요. 노루귀는 굉장히 작고 여리여리하면서 예쁜 꽃이에요. 지금 분홍 색깔, 흰 색깔이 먼저 색을 보여줍니다. 아우, 흰 색깔 지금 필 준비를 하고 있죠? 이쪽도 지금 흰색이에요. 흰색이 여러 봉이 지금 맺혔습니다.
이 아이는 변산바람꽃이에요. 지금 꽃봉을 물어주었네요. 며칠 내 사이로 필 것 같습니다. 어, 오른쪽에 보면은 또 꽃봉 하나가 또 맺혀 있죠. 아, 어, 진짜 봄이 왔다는 걸 확실히 느낍니다. 복수초 이어서 노루귀도 피고요. 변산바람꽃도 피고 또 조금 있으면은 봄을 또 빨리 알려주는 현호색이 또 피죠. 이렇게 저희 마당정원에서도 봄이 왔음을 알려드립니다. 이 비올라는 삼 년 전에 제가 사서 심었습니다. 그랬더니 씨앗을 받지 않아도 여기저기서 매년마다 피워줍니다. 한겨울에도 꽃이 피죠. 양지 바른 곳에서 비올라는 핍니다. 봄 되면은 모종이 여기저기서 나면은 한 곳으로 모아서 이렇게 심어주면 한 무더기가 되겠죠. 이 아이는 파피오 페딜룸이에요. 구독자님이신 백미애님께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아, 생김새가 꼭 식충식물처럼 생겼죠? 파피오 페딜룸은 아, 물이 마르면은 잎장이 처지면은 저면 관수해서 물을 주면 되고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 주면 된다고 하는데요. 흙의 마름 상태를 보고 물을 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꽃이 피었기 때문에 분갈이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꽃이 지고 나면은 지금 수태에 심어서 있는데요. 밖으로 새로 갈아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직광을 싫어하고요. 밝은 곳에서 키우며 그늘에서 키우면은 꽃이 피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 주머니 보이시죠? 램스 이어도 노지에서 겨울을 잘 이겨냈습니다. 앞쪽에 크로커스가 이렇게 삭이 다 올라왔습니다. 지금 남해 쪽으로 밑으로는 지금 꽃이 핀 곳도 있더라고요. 그렇지만 저희 마당 정원에서는 이렇게 지금 삭들이 올라옵니다. 앞에는 크로커스 종류를 심었고요. 뒤에는 튤립을 심었습니다. 아, 크로커스 종류가 대부분 삭들이 지금 뾰족뾰족 올라오고요. 살짝 파보니까 이렇게 삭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전부 다 짚들을 치워주려고 합니다.
짚들을 치워서 이렇게 어, 빨리 자라게 이제 해주려고 합니다. 이제 서리가 거의 좀 오기는 오는데요. 어, 낮 기온도 그렇고 밤 기온이 어, 그렇게 많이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영하 한 삼, 사 도 이 정도 되면은 어, 지금 멀칭해 두었던 것들을 다 걷어도 된다고 생각해서 오늘 멀칭해 두었던 짚들을 전부 다 거둘 생각이에요. 작년 가을에 꽃을 보고 콜치컴을 심었습니다. 콜치컴도 싹이 나네요. 이곳은 히야신스를 심은 곳인데요. 히야신스가 싹이 볼록볼록 전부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보니까 이 아이는 히야신스 잠보스네요. 아, 이렇게 전부 다 아, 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럼 옆으로 또 한번 가볼까요? 아, 옆에는 벌써 이렇게 수선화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수선화가 벌써 이렇게 많이 올라왔네요. 어, 저도 수선화도 살짝 멀칭을 해두긴 했어요. 수선화는 멀칭을 안 해도 월동이 상당히 잘 되는 아이입니다. 어, 그렇지만 뿌리가 조금 보이는 것 같아서 제가 멀칭을 해 두었습니다.
No map and no compass for thousands
어머나 세상에, 제가 일주일 동안 들어오지 않는 사이에 알리움 싹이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어, 이 아이는 기간티움인데요. 어, 벌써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다른 아이들도 지금 굉장히 많이 자랐습니다. 알리움을 세 가지 심었어요. 기간티움, 엠버서더, 글로브마스터 이렇게 세 가지를 심었는데요. 지금 전부 다 싹이 굉장히 많이 자라고 이렇게 컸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살짝 서리가 와서 마른 것도 있네요.
There's nowhere
어, 전부 다 잎이 큰 아이들은 전부 다 알리움이에요. 아, 이 아이도 한번 보세요. 빛깔을 지금 내보이고 있네요. 멀칭해 두었던 이곳을 전부 다 치워야 합니다.
Blood in your veins like a
몇 시간 동안 치우고 난 후의 모습이에요. 아, 이제 새싹들이 전부 다 보이죠? 멀칭을 해 두었던 자리는 노랗게 지금 되어 있어요. 햇빛을 보면은 점점 어, 푸른색으로 변해진답니다. 튤립을 이렇게 쭉 심었습니다. 아, 작년 가을에 튤립 심는다고 굉장히 아, 고생을 했는데요. 지금 보니까 뿌듯합니다. 이 아이는 보니까 작년에 심은 델피니움 같은데요. 한번 볼게요. 씨앗 발아해서 키운 니포피아예요. 니포피아가 원래 꽃이 필지 한번 다 같이 지켜보겠습니다. 수레국화 모종이 넙떡하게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네요. 옆에는 보니까 자연발아한 캐모마일이 보입니다. 이 아이는 상사화입니다. 상사화가 벌써 이렇게 많이 컸네요. 이쪽에는 겨울에 양다리예요. 그래도 혹시나 모를까 싶어서 제가 멀칭을 조금 해두었습니다. 그 사이로 지금 상사화 잎이 뚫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오늘 다 걷어 주어야 되겠어요. 분홍 상사화가 피면은 굉장히 예쁠 것으로 보입니다. 푸쉬키니아를 작년 가을에 심었습니다. 그리고 겨울 동안 아이스박스에 보관을 하였습니다. 지금 걷어보니 이렇게 싹이 올라오고 있네요. 어, 지금 다섯 알인지 여덟 알인지 정확히 좀 구분이 안 갑니다. 어, 살살 파헤쳐 봤더니 볼록 올라오는 부분이 초기예요. 초기 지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물을 한번 주고요. 이렇게 아이스박스 안에 보관을 하였고, 그리고 가끔 가다가 볕이 좋은 날 시골 가면은 볕을 쐬어 주었습니다. 볕을 보여주었더니 이렇게 화분에 보면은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요거 나오는 게 전부 다 삭이에요.
난 더 이상은 못 좋아할 테다.
이렇게 해서 아직까지 영하권이기 때문에 덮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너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 나는 어디에 있을지, 어디서 무얼 할지 안 궁금해. 왜 이렇게 관심 없어? 네 마음 말해줄래? 지금은 어디 있을지, 다른 누굴 만날지 찾아올래? 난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질투를 내볼란다. 좋아할 테다.